안녕하세요, 오빠요? 오빠 아니잖아.
창순이는 언제 오는 거야? 올 때 됐는데?
무려 내 유튜브는 무려 5%라고?
나 쇼츠 11%.
예?
<laughs> 오른쪽으로 가면 하보크랑 열심히 싸울 수 있고, 여길로 가기에는 각이 너무 많아.
몰래 가져가면 몰래 몰래.
어? 발소리 붙이자. 몰래 가기에는 힘들 것 같은데. 왼쪽에 scav.
뛰어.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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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오른쪽 scav? 있는 것 같은데?
있다 있다.
있다.
안에 있다.
찍는다 그냥. 안 찍혀 안 찍혀. 아 찍힌다. 4 5 3 4 3 4. 비콜이랑 누나.
하나 기절?
나머지 3층.
하나 더 기절? 라스트?
핑 맞았다?
끝. 지렸죠?
나이스.
얘네 먼저 먹고 내려가야겠다. 아, 진짜 너무 싫다. <laughs> 진짜 이거 거짓말 아니고. 아, 유쌤 이거 건든 거 아니지? <laughs>
아니 그냥 보자마자 창기가 몇 발 쐈더라 이 생각 들고. <laughs>
얘가 그나마 낫네.
아 저쪽에 있구나. 공간 조심해야겠는데? 어 찍혔다?
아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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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몇 명? 몇 몇이야?
공간에 있네.
아, 우리가 찍힌 거야.
나 찍혔다?
찍혔어.
나 찍혔어.
끌라인 같은데? 이렇게
다운이야?
여기도. 여기. 둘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.
격, 엘보?
내 쪽에 내 쪽에. 그렇지.
하나 다운.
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?
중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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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스트 중통. 둥둥둥둥둥. 비 오빠 가줘.
끌었는데.
피포 맞았는데 나. 아, 아.
어.
윤쌤 얼마 벌었어요?
100.
일로 와봐.
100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아,
아. 아.
이 정도면 됐죠?
뭘 버려야 되냐?
나 이거 빨배랑 뻥튀기라서 12kg 돼지다, 돼지. 너 진짜 돼지 앞에서, 야, 너 진짜 돼지한테 돼지라 하면 그 마상이야.
둘. 사사.
캐릭터 뭔데?
루나클로.
근데 너무 늦었어. 텀이 너무 늦었어.
너무 근데 티가 나는데?
그니까 이건 너무 티가 나는데?
아, 까비.
<laughs>
아, 연기 너무 못한다.
아.
아, 그냥 고민했어. 할까 말까.
그 다급함이 너무 부족했다.
<laughs> 아, 그니까 다급했으면 나 진짜 속을 뻔했거든. <laughs>
<laughs> 아까 전에 저기 박물관에서처럼 했으면 믿었다 진짜. <laughs>
아니, 박물관은 그거는 진짜 숨 막혔다니까, 잠깐.
그니까
<laughs>
3M 무딩? 이거 그냥 개머리판 떼고 앞에 그 뭐야 저 DTK 달고 레이저 달면 끝나요.
Let's find some good stuff there.
Enemy there. Target located.
저격은 합법이 안 돼요.
Caution, I set a trap. Time to close this deal.
미안하네. 와, 얘 나 찾으러 올 텐데?
All units, airdrops have been deployed all around the map. Proceed to search for items needed for the operation.
아, 내려가잖아. Oh shit, man, brother, let's go. 뭐야? 뭐야? 왜 그래? 나 조용히 집 좀 가자. 뭐야? 뭐야, 나 조용히 집 좀 가자. 진짜 조용히 갈게. 뭐야, 나 진짜 조용히 집 좀 가자. 미안해. 야, 미안해. 갈래. 나 진짜 나 한 번만 살려줘. 야, 형들 진짜 나 한 번만 살려줘. 내가 미안해.
진짜 내가 미안해. 나 한 번만 갈게. 나 진짜 한 번만 갈게. 나 갈게. 진짜 왜 그래? 아...
The egg's in the basket. Welcome back.
제 첫 비콘 영상 어땠나요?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, 재미없었어도 아이 그래도 눌러줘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